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영화 살인이라는 영화에서 배역을 맡게 된 이승준이라고 합니다. 네. 그 오디션에 들어가기 전에 약간 저의 이야기를 한 짧게나마 이, 삼 분 동안 좀 하고 싶습니다. 네, 사실 저는 배우가 되기 전에 되게 조용하고 히키코모리 같은 사람이었어요. 집에서 혼자 있으면서 말도 혼자 해봤고요. 대사도 아무 사람 도움 없이 혼자 쳤습니다. 근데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예. 예. 예, 좀 작고 귀여운 친구지만 제가 힘들 때 항상 힘이 되어주던 친구였습니다. 여러분들 햄스터 키워보셨나요? 제가 항상 혼자 있을 때 힘이 되어주던, 힘이 되어준 친구였지만, 하지만 십새끼야, 조용히 하고 이 새끼야, 십새끼야. 야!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너가 이렇게 찍찍거리고 그래. 조용히 있으라고 이 새끼야. 조용히 있으라고, 조용히 있으라고, 조용히 있으라고! 조용히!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아, 아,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어디까지 이야기했죠? 네, 저는 그래서 배우보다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네.